안녕하세요. 실카TV 추천 매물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2 슈퍼캡 초장축 10,000km 미만 주행 최저가 신차급 최저가 세대 안내해 드립니다. 잘 보시고 신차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견줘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도 잘 안 나오고 출고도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화물차 가격이 상당히 가격이 지금 이제 만만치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대 포터2 슈퍼캡 초장축 10,000km 미만 주행 최저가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에게 중고차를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24, 5년 이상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이지요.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어떠한 차량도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거침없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골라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또 이 차 말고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희망 가격만 이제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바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정직, 신용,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라도 문의해 주면 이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중고차를 고르시는 분들은, 찾는 분들은 가성비를 따져서 사시게 되죠. 그러면 이제 중고차는 고를 때 굉장히 요소가 많습니다. 연식, 주행거리, 또 사고 유무, 관리 상태, 기타 등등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중고차를 구매할 때 내가 사는 차가 적당한 가격인지 따져보고 사야 되겠죠. 그래서 컨설팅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화물차 1톤 화물 포터 세대 안내해 드립니다. 자, 우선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를 한번 보여드리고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포터2 CRDI 슈퍼캡으로다가 자, 10,000km 이하, 10,000km 이하 차량만 이제 검색을 했습니다. 1만 킬로 이하 차량만 검색을 해서요.
자, 이렇게 15대를 가격별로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자, 만 킬로 이하에서요. 제일 9,900km, 자, 1,300만원짜리부터 1,500만원, 그 다음에 1,670, 1,730, 1,890, 1,900, 1,890, 1,920, 1,990만원, 2,030, 2,050, 2,320, 2,330, 2,550, 2,660, 2,799만원까지. 자, 요거는 뭐 탑차네요. 보니까 자, 요거는 빼고요. 2,660만원짜리까지 슈퍼캡이 이렇게 있다 하는 거를 안내드리고, 자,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일 싼 차량이요. 1,309만원서부터 1,670만원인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전부 다 만 킬로 이하거든요. 자, 9,900, 5,000km, 6,000km, 7,000km, 5,000km, 9,000km, 4,000km, 9,000km, 7,000km, 9,000km, 1,700km, 그 다음에 268km, 이렇게 또 299km. 자, 이건 완전 신차죠. 2020년 5월이니까 완전 신차고요. 자, 이것도 신차인데요. 뭐 키로수가 9,900km 밖에 안 되니까, 이제 수동, 요거는 수동이고요. 자, 오토 1,599만원부터 5,000km 차량부터 있습니다. 자, 요 세 대를 지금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1,309만원짜리는 요 차입니다. 자, 청색이고요. 차량 상태 깨끗하죠. 자, 9,900km, 만 킬로를 못 탔어요. 9,900km 차량, 수동 6단 미션입니다. 이 차는 수동입니다. 자, 사고 유무 보는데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고요. 2014년 12월식, 2014년 12월식입니다. 자, 이제 연식이 오래돼서 가격을 이제 완전 무사고 차임에도 불구하고요. 가격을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차입니다. 자, 이렇게 1,309만원 완전 무사고차, 9,900km, 1,309만원에 파는 슈퍼캡 수동. 다음 1,599만원 차량입니다. 자, 흰색. 자, 요거는 2015년식이고요. 2015년식. 자, 오토매틱이고요. 5,600km 주행한 2015년 오토. 15년 오토 5,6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1599만원 판매하는 차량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2015년 7월 차량이고요. 5600km. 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끄떡 없습니다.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예, 2015년식입니다. 15년식 1599만원. 다음 차량입니다. 1670만원 2016년식. 자, 6500km, 6500km 차량입니다. 1670 오토매틱이고요. 자, 6500km 차량 새 차입니다. 자, 적재한 바닥은 시공을 안 했네요. 신차급 6500km 1670만원 차량입니다. 670만원 차량입니다. 예, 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2016년 7월 차량이고요. 6500km 주행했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불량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1670만원 차량이고요. 자, 2016년, 요거는 2015년 1599만원, 요거는 2014년 수동 1309만원, 이렇게 세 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연식 좋은 걸 하나 볼까요? 자, 1700km. 자, 이 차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1700km 차량입니다. 2320입니다. 이 차는 2022년 4월달, 올 4월달 출고 차량 오토매틱이고요. 포터2 1700km 오토매틱 신형. 자, 공구함은 그냥 드리는 거겠죠. 공구함은. 자, 이것도 공구함도 돈 꽤 나가죠. 네. 자, 뭘 해보려고 샀는데 이제 시작도 못 해봤나 봐요. 아마 공구함까지 짜놓고. 저런 거는 거저니까요. 공구함 같은 거는. 자, 저것도 한 50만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성능점검표입니다. 2020년 4월, 22년 4월, 올 4월 출고 차량 1700km 주행, 아주 완전 새 차입니다. 자, 네.
되어 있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으로, 자, 오늘 소개해드린 4대의 차량은 비대면 거래하셔도 전혀 하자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비대면 거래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이 차는 스프링 보강, 자, 이제 중량짐도 실을 수 있도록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별건 아닙니다. 이제 새 차 살 때 6만원 더 내면 해주는 거긴 한데요. 그래도 돼 있으니까요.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4대를 안내 드렸는데요. 1309만원부터 2320만원까지 가격 차이가 거의 900만원, 1000만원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안내 드렸고요. 자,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이제 필요하신 가격대, 주행거리, 또 사고 유무, 이제 조건에 맞춰서 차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사진에 보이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전화나 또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댓글로 이제 문의를 하시면 이제 잘 이제 상담이 안 됩니다. 시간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꼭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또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또 매일 새로운 이제 차량 정보를 드릴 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필요하신 차 이제 전화로 영상 이제 요청을 하시면 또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